사도행전 14장 1절에서 7절까지 보시겠습니다. 그러므로 그 이고니온의 원인이 되었다. 그 자신들은 함께 그 회당 안을 향하여 들어갔다. 그 유대인들의 회당이요. 또한 그와 같이 말하게 되었다. 역시 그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또한 허다한 헬라인들이 믿게 되었다. 유대인은 하나님을 아는 사람으로 이해하고요. 헬라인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라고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이 헬라인이라고 나올 때는 대개 이방인을 말할 때가 많아요. 두 사람에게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있었던 일과 유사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어디에서요? 이고니온에서도. 이 이고니온이란 말 자체가 유사한 현상, 형상이라고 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유사한 형상, 이고니온. 그러니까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바울과 바나바가 겪었던 일들이 이 이고니온에서도 유사하게 이루어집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유대인들과 함께 이고니온 회당으로 들어갔습니다. 비슷하죠? 비시디아 안디옥 회당으로 들어갔었잖아요. 거기에는 허다한 헬라인들이 유대교로 개종하여 함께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이방의 빛으로 보낸 사람들이라고 바울이 말했잖아요. 그러나 이들은 빛의 역할을 온전히 행하지 못하고 있음을 드러냅니다. 비시디아 안디옥에서도 그랬죠. 주님은 버린 자들이 자신들이 선택한 백성이라고 여기며 이방인을 비방하는 자세를 버리지 못하고 있다고 말하죠. 이거 무슨 말이냐면 주님을 버린 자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잖아요. 주님을 버린 자들이요. 주님을 버린 자들이 자신들이 선택된 백성이라고 이야기하며 이방인을 비방하는 자세를 버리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지적했죠. 바울은. 그러죠? 바울은 주님을 버린 자들이, 이 말이 조금 잘 감각이 안 되니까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자들이 그랬시다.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자들이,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자들이 자신들을 선택된 백성이라고 여기며 이방인을 비방하는 자세는 잘못된 것이라고 잘 정리했습니다. 앞에서요. 2절 그러나 믿지 않는 유대인들이 선동하였다. 그리고 이방인들의 그 형제들에 의하여 그 마음에 악한 감정을 품게 되었다. 이방인들의 그 형제들에 의하여 그 악한 감정을 품게 되어가지고 유대인들이 선동하고 하였다라고 정리합니다. 그 비시디 안디옥에서도 그 좀 부유한 여자들을 선동해가지고 바울과 바나바를 그 비시디 안디옥에서 쫓아내잖아요. 이런 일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예수를 믿지 않는 유대인들은 이방인이 유대 회당에 들어오는 것에 대해 악한 감정을 품고 선동하고 있습니다. 이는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있었던 일과 유사합니다. 안디옥이란 말은요, 병거라는 말이에요. 이런 거 있을 때마다 이런 의미들을 하나씩 기억해 놓으면 나중에 여러분들이 그 성경을 읽을 때도 조금은 도움이 되니까, 아, 안디옥이란 말은 병거라는 말이구나. 그리고 뭐예요? 이고니온은 유사한 형상이라고 이렇게 기억해 놓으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 겁니다. 3절 그러므로 그들은 솔직하게 진리를 말하며 시간을 보냈다. 여기서 그들은 바나바와 바울이에요. 그 주님에 대하여. 그 자신들의 그 은혜의 그 말씀에 그 증거가 되었다. 표적과 기사를 주어. 이 표적과 기사가 이렇게 말씀을 증거하는데 증거가 되었단 말이에요. 그 자신들의 두 손을 통하여 행하는 원인이 되었다. 뭘요? 표적과 기사를요. 비시디아 안디옥에서와 같이 바울은 주님에 대한 솔직한 진리를 말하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바울과 바나바의 그 말씀 증거는 그들에게 은혜의 말씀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여기 은혜의 말씀이 되었다. 이거 이 은혜의 말씀은 마음의 결심을 하게 된 거예요. 사실은 이 마음이 바뀌어 갖고 결심을 하는 것이 좋은데 그냥 내가 이렇게 해야겠다라는 그 어떤 결심이 선 거죠. 은혜를 받은 건 결실과 같아요. 그러니까 결실. 바울과 바나바는 말씀 증거뿐 아니라 표적과 기사를 그 자신들의 두 손을 통해 증거하였습니다. 기사로 이렇게 해야겠네요. 뿐만 아니라 표적과 기사로 그 자신들의 두 손을 통하여 증거하였습니다. 뭘 증거했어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증거한 것은 여러분이 알고 있는 것처럼 뭐예요? 십자가와 부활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진리를 증거하는 것은요, 십자가와 부활이에요. 십자가라는 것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그것이 내 죄 때문이라는 것을 알아야 돼. 그리고 거기서 아는 것으로 끝나서는 안 되고 내가 죽었다는 것까지 알아야 돼. 그리고 이것을 믿어야 돼요. 그리고 부활을 믿음으로 예수님만 부활한 걸로 생각하면 곤란해요. 온전하지 못해요. 구원받지 못해요. 누가 부활해야 돼요? 내가 부활해야 돼요. 내가 부활해야 돼요. 믿는 자, 내가 부활해야 돼요. 부활을 한다는 것은 무엇이냐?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와 함께 내가 죽었잖아요. 그런 내 몸에는 내가 없어요. 그러니 내 몸을 사용할 예수 그리스도 말씀이 들어와야 돼. 예수 생명이 들어와야 돼. 하나님의 성령이 들어와야 돼. 그래가지고 내 마음의 주가 돼 주셔요. 우리는 그 성령을 영접해야죠. 그러니까 주가 돼 주셔서 이 내 안에 들어온 성령이 나를 사용해요. 내 안에 들어온 하나님 뜻이 나를 사용해요. 똑같은 말이에요. 예수 생명이 나를 사용해요. 다 똑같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뜻이, 성령이, 예수님의 생명이 나를 사용해요. 그러면 어때요? 그때 이 나는 과거의 옛사람인 나는 없고 내 안에 누가 있어요? 예수님만 있죠. 하나님 말씀의 뜻만 있어요. 성령만 있어요. 이것을 우리 그 실질적인 삶을 통해서 내 자신이 확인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 그러면 내 안에 성령이 있다? 그럼 뭘로 확인할 거예요? 이런 걸 확인하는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방언하고 예언하고 막 이런 것으로 성령이 있다는 것을 증거한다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또 성령도 그렇게 말을 하잖아요. 그런데 나와 여러분이 내 안에 성령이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 내가 진실한가? 이걸 따져보면 돼요. 내가 진실하면 성령이 있는 거예요. 근데 내가 거짓이, 진실과 거짓이 섞여 있잖아요. 아직 성령이 완전하지 못해요.
우리 그리스도인은요, 자기 안에 진실이 확실한 자리를 잡고 있으면 성령 받은 사람이에요. 내 안에 진실이 확실히 자리 잡고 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사람이 바뀌냐면, 뭐 진실한 사람으로 바뀌긴 바뀌죠. 근데 어떻게 바뀌냐면 세상을 향하여 보는 눈이, 세상을 향하여 보는 눈이 육체를 따라 보지 않고 성령을 따라 봐요. 하나님의 시각으로 봐요. 하나님의 시각으로 볼 때 세상은 어떠냐면 선악이 없어요. 선악이 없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구원을 받아가지고 세상을 보는 눈은 선악의 기준이 없어요. 왜요? 내 기준이 죽었기 때문에. 하나님 뜻으로 세상을 보기 때문에. 은혜 설명하다가 거기까지 갔습니다. 그러므로 그 성내, 그 성, 여기 지금은 이고니온이죠. 이곤의 무리가 나누어졌어요. 성의 무리, 이고니온의 무리가 나누어졌어요. 그 유대인들과 확실히 함께하는 자들도 있고, 유대인들, 유대교와 함께하는 자들, 사도들과 함께하는 자, 예수를 믿는 자, 이렇게 나눠졌다 이 말이죠. 이고니온에서도 비시디아 안디옥에서와 같이 회당의 무리는 나뉘었습니다. 유대인들과 함께하는 자들이 있고 두 사도와 함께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유대교를 믿는 사람들이 있고 기독교를 믿는 사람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기독교라는 말보다는 그리스도를 인, 예수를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은 누구의? 유대인들이죠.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유대인들과 이방인이 있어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받아들인 유대인들과 이방인이 있어요. 유대인이면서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이 있고 예수를 믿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방인이면서 예수를 믿는 사람이 있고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조금 그 사람들을 좀 설명을 해놨어요. 이 세상에는 예수를 믿는, 근데 지금 나와 여러분이 살고 있는 이 세상에는, 나와 여러분이 살고 있는 이 세상에는 사는 그래야 돼. 여기 살고 있는 이런 말이 틀린 말로 이렇게 되는데, 뭐 틀린 말이 아니잖아요. 사는, 살고 있는, 우리가 통용되는 말이거든요. 그런데 이게 사는으로 이렇게 바꾸라고 빨간 줄을 치어요. 지금 여기 한글이란 이런 것이 우리 언어 사용을 좀 어느 정도 규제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거 보면서. 나와 여러분이 사용하고 있는 이렇게 되는데, 나와 여러분이 사는 이 세상에는 나와 여러분이 살고 있는 이렇게 돼도 되는데, 나와 여러분이 사는 이 세상에는 이런 식으로 한글이 우리의 언어를 어떤 규범 안으로 들어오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다, 이런 생각을 하네요. 나와 우리 사는 이 세상에는 예수를 믿는 사람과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 둘로 나뉘어요. 이는 또한 구원을 받은 사람과 구원이 받지 못하는 사람으로 나눈다는 의미예요. 이 세상에는 구원을 받은 사람과 구원을 받지 못한 사람 이렇게 나누고, 예수를 믿는 사람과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 이렇게 나눠요. 또 생각해보면 이 세상에는 진실한 사람과 거짓인 사람 이 두 사람으로 나뉘어요. 어떤 사람에게요, 만약에 진실도 있고 거짓도 있다. 한 사람에게 진실도 있고 거짓도 있다. 그러면 이건 진실한 사람이냐 거짓의 사람이냐 이렇게 묻는다면, 여러분 이 사람은 거짓입니다. 거짓의 사람입니다. 사람은, 진실은요, 거짓이 섞일 수가 없어요. 진실에가 거짓이 섞이잖아요. 그러면 그 진실도 거짓으로 가버려요. 여기 여러분 수학입니까? 참 거짓 이렇게 해보셨잖아요. 그는 선택받은 유대인인지 이방인인지를 구분하는 것이 아니라, 자, 선택받은 유대인인지 이방인지로 구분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사람인지 구원받아야 할 사람인지를 생각해야 돼. 우리는 이 말 이해하겠죠? 우리가 세상 사람을 볼 때는 유대인인지 <laughs> 이방인인지가 중요하지 않아요. 그죠? 우리가 세상을 볼 때는 구원받은 사람인지 구원받지 못한 사람인지를 봐야 돼요. 구원받은 사람이면 형제가 되는 것이지만 구원받지 않는 못한 사람이면은 구원할 수 있도록 복음을 증거를 해야죠.
복음을 공유하고 있는 사람인지 복음을 받아들여야 할 사람인지를 늘 우리는 생각을 해야 돼요. 그죠? 유대인들처럼 뭐 유대인인지 이방인인지 이렇게 구별하는 건 우리한테는 그리스도인에게는 의미가 없어요. 5절. 그러므로 또한 그 이방인들과 유대인들이 그 자신들의 관원들과 충돌하는 원인이 되었다. 그 자신들에게 돌을 던지고 폭력을 행사했다. 그 자신들 아마 그 바나바와 바울일 것 같아요. 똑같잖아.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이랬었거든요. 유대교로 개종한 이방인들과 유대인들은 유대교로 개종한 이방인입니다. 유대교로 개종한 이방인들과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관원들을 충동하여 부추겨서 이렇게 충동시킨다는 말이에요. 마음을 움직일 수 있도록 해가지고 또 어쩌면 강제적으로 해서 바울과 바나바에게 돌을 던져 폭력을 가했습니다. 이고니온에서도 비시디아 안디옥에서와 같이 쫓겨가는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누가요? 바울과 바나바요. 이고니온이란 것이 뭐라 그러죠? 비슷한 형상이라고 했죠. 비슷한 형상, 유사한 형상, 비슷한 형상. 예, 똑같이 쫓겨가요. 6절. 그들은 알고 그 두 성을 향하여 도망쳤다. 이제 뭐야, 한번 경험했으니까 그 루가오니아는 늑대라는 의미를 갖고 있고요. 루스드라, 양의 무리라는 의미를 갖고 있고, 더베는 소나무 일종의 나무를 말합니다. 그리고 그 근방으로. 바울과 바나바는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경험했기 때문에 이고니온으로부터 루가오니아, 루스드라, 더베 그리고 그 근방 도시로 도망을 쳤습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그 늑대들을 알고 그 늑대들로부터 양들이 푸른 나무 숲으로 양들이 푸른 나무 숲으로 도망하였어요. <laughs> 양들을 지금 이렇게 한 이유는 뭐냐면 루스드라가 양무리잖아요. 그 다음에 루가오니아가 늑대고요. 요거 소나무가 더베가요. 소나무 일종이고, 그러니까 이렇게 이 내용들을 한번 생각해 보면 이런 내용, 바나바와 바울은 늑대죠. 양이죠. 양. 바나바와 바울은 양이에요. 늑대는 뭐예요? 유대인과 유대교로 개종한 이방인이죠. 이들이 숲으로 도망갔어요.
그 다음에 7절. 그들은 거기서 또한 복음을 전하고 있다. 시간만 되고 자기 위치에서 늘 복음을 전해. 여러분, 복음이 뭐라 그랬어요? 생명의 소식이에요. 생명의 소식이 되려면은요, 예수 그리스도가 들어가지 않으면 안 돼요. 복음이 뭐냐? 생명의 소식이다. 생명의 소식은 뭐냐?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부활을 믿음으로 생명을 얻게 되는 그걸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한 거죠, 복음을. 근데 복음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했다라는 말은 십자가와 부활을 증거했다. 십자가와 부활은 구약 전체를 생각하는 그 성전 제사를 생각할 수 있고요. 율법을 행하는 것을 생각할 수 있어요. 십자가와 부활이. 이것이 신약으로 와가지고는 어떻게 되냐면 십자가는 내가 죽었다는 것을 믿는 것이고 또한 부활은 내가 예수 생명으로 살았다는 것을 믿어요. 그러므로요 생명에 이르게 돼요. 이걸 복음이라 그래요. 요걸 전달했다 이 말이에요. 지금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하지만 이렇게 설명한다 그래서 모든 사람이 듣는 사람이 이해를 하느냐? 아니, 못해요. 어떤 사람은요 반감을 가진 사람도 있을 거예요. 제가 말하는 것에 대해서. 그럴 수 있어요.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 성경에 대한 의미를 이해를 못하면은 반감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성경을 문자적으로 이해한 거나 성경을 또한 역사적으로 이해한 거나 그러면 또 유대교적으로 이해해도 제가 말하는 것을 이해하지 못해요. 제가 말하는 것을 이해하려면 그 마음이 바꾸어야 돼요. 바뀌어져야 돼요. 어떻게 해요? 하나님 뜻을 따라 이해할 수 있는 그 마음으로 바뀌어야 돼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이해할 수 있는 그 마음이라는 것은 어떤 거냐면 성령을 받은 사람을 이야기해요. 성령을 받지 않는 사람은요, 제가 말한 것에 대해서 시비 걸 생각만 하지, 아, 이게 복음이구나 이렇게 알아들을 사람이 별로 없어요. 많이 없어요. 지금 이 시대도 그랬을 뿐만 아니라 유대교도 마찬가지고 구약 시대도 마찬가지예요. 바리새인이라든가 서기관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성경을 연구하고 했지만 이 내용을 이해를 못해요. 이해할 수 있는 사람 어떤 사람? 성령을 받은 사람이에요. 하나님 뜻대로 성경을 이해하는 사람. 하나님 뜻대로 성경을 이해하지 않는 사람은 제가 말한 것도 이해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성경을 읽어도 성경 하나님 뜻으로 읽어지들 않아요. 그러니까 신학자들도 성령을 받지 못한 사람은 이것은 하나님 말씀이 아니고 이것은 조금 그래도 하나님 말씀이 될 수 있고 이따구로 성경을 보는 사람이 많잖아요. 성령을 받지 않는 사람은 성경을 볼 때 이것은 구약과 신약에 일치하지 않고 스데반 집사가 주장하는 것과 구약의 역사와 이거 일치하지 않으니까 이건 틀린 거다, 짜집기 한 거다 이따구 소리를 하는 거예요.
그러나 성령을 받으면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슨 의미를 전달하느냐를 듣기 때문에 다 진리의 말씀이 돼요. 성경이. 제가 진리의 말씀이 된다고 하는 이유는 뭐냐면 사실이 된다는 것이요. 있음이 된다는 것이요. 성경 말씀은요. 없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진리예요. 거짓이 없어요. 요 세속 사람들이 인간이 만들어 쓴 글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그 의미들이 다양할 수 있어요. 그러나 성경은 성경 말씀을 통해서 전달하는 의미는 그렇게 다양하지가 않아요. 여기서 뭐 one meaning이 two meaning이 three meaning이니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데 성경 보고요. 그런 이야기 해요. 근데 저는 성경을 보면서 늘 그래요. 하나님 나한테 뭘 이야기하지? 이걸 들어야지요. 그래야 하나님 말씀을 내가 듣는 거지. 내가 생각해보니까 이거 하나님 말씀 요거네. 이렇게 가면 안 되지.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크게 제가 이야기할 때 그러잖아요. 크게 두 가지를 이야기한다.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는 의미는 크게 두 가지인데 하나는 뭐냐면 인간을 구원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다음 한 가지는 뭐냐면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어떻게 살아야 할까를 이야기를 해줘요. 지금 여기 지금 바울이 비시디아 안디옥이나 뭐 여기 이고니온이나 이런 곳에서 복음을 증거한 것은 뭘 이야기하냐면 어떻게 구원받는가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살아야 할 거를 이야기하는 거죠. 그 내용을 여러분이 들어야 돼요. 이렇게 해서 1절부터 7절까지 내용을 정리하면요. 그 성내 사람들은 유대교와 기독교로 나뉘었다. 기독교라는 것은 그리스도인이에요. 아, 이렇게 하면 안 되군요. 숫자가 안 돼서 안 되겠네. 너무 문장이 길어져서요. 이 기독교라 그래도 뭐 그리스도교라고 하니까 그냥 이렇게 합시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